자, x축과 만나는 점, x축과 만나는 점을 a, 영이라고 합시다. y는 팔이 a, 영을 지난다. a 마이너스 이, a 마이너스 사, 이 또는 사가 돼서 a좌표는 이, 영이 되고요. b좌표는 사, 영이 돼요. 그 다음에 y축하고 만나는 점, 점은 영, b라고 합시다. 그러면 y는 x죠. 육 엑스 플러스 팔이 영, b를 지나죠. B는 팔이 되죠. 따라서 d가 영, 팔이 돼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도 점 이 같은 경우도 뭐 팔이 돼요. 좌표가. 그러면 c, 팔이죠. y좌표가 팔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죠? 그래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이 c, b 팔을 지나요. 팔은 지우면 또는 육인데 영이 아니니까. 따라서 점 이는 육, 팔입니다. 육, 여기 틀렸네. B 같은 경우는 꼭지점. 꼭지점. 꼭지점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되죠. y는 마이너스 일. 그쵸? 그래서 꼭지점은 삼, 마이너스 일이죠. B. 네. x가 삼일 때 y가 최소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. 그쵸?